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거룩한 성일을 맞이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전에서 또 영상을 통해서 귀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특별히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그 요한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서부터 사십이 절의 말씀을 통해서 인생 최고의 행복, 그 다음에 인생 최고의 그 만남에 대한 그러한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사람이 일생 동안 중요한 세 번의 만남을 가진다고 합니다. 첫 번째 만남은 뭡니까? 우리 의사와 전혀 상관없이 만나게 되는 것이 뭐냐? 이 부모와 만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중요한 거죠. 부모의 만남. 그리고 두 번째 만남은 자신과 일생을 함께 할 수 있는 배우자와의 만남입니다. 참 이 만남도 우리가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아무튼 요새는 이 코로나인데도 우리 노회 목사님 자제분들이 결혼을 뭐 매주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예, 결혼하는데 아무튼 이 만남이라고 하는 것이, 이 결혼의 만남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예, 중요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 만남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와의 만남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이 예수를 만나느냐 안 만나느냐가 이게 하늘과 땅 차이거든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되고 죄의 문제를 해결받게 되고, 우리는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고, 우리가 종국에는 우리는 천국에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장 중요한 만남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의 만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만남, 그 만남의 축복을 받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의 축복을 받는 우리가 오늘 이 두 제자에 대한 그 말씀이 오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으려면, 이 만남의 축복을 받으려면 어떠한 과정이 필요한가? 첫째는 보니까 복음을 듣는 것이 이게 최고의 만남의 축복이라는 거예요. 오늘 삼십오 절, 삼십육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삼십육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러니까 오늘 이 보라, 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러니까 두 제자 같이 가다가 예수님을 만나게 될 때에 이 세례 요한은 그 예수님을 전하는데 무슨 말씀을 하고 있느냐? 바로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어린 양으로 오신 그러한 하나님이라는 것을 그 증거하게 되고 그 두 제자는 그것을 듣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중요한 것이 뭐냐고 하면은 이 복음을 듣는 것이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잖아요. 여러분들도 우리가 교회에 나오게 될 때에 뭐 자발적으로 나온 사람들은 거의 없을 겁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면은 그 복음을 듣게 되고 그 복음을 듣게 되었을 때에 뭔가 하나님의 이끌림이 있음을 통해서 우리가 교회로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이 세례 요한도 두 제자와 같이 있었는데 거기에 예수님이 나타나게 될 때에, 예수님을 만나게 될 때에 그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하게 될 때에 오늘 그 복음을 듣게 되고 두 제자는 오늘 이 삼십칠 절에 보게 되니까 그 예수님이 바로 메시아다, 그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그렇게 했을 때에 오늘 삼십칠 절에 보니까 두 제자가 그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그래서 두 번째로는 우리가 이 만남이 축복인데, 그 예수님을 만난 것이 축복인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우리가 만나고 그것을 갖다가 체험하는 것이, 그것이 큰 축복이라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에도 보게 되면은 그 어린 양이라고 복음을 전하게 될 때에, 아, 이분이 메시아구나. 그래서 이제 두 제자가 예수님을 쫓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삼십팔 절, 삼십팔 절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이르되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하니, 랍비는 번역하면 선생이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두 제자가 따라오게 되니까요, 뭐라고 말을 하고 하느냐 하면 삼십팔 절에 보니까 그 따르는 것을 물어 이르시되 너 무엇을 구하느냐? 너 무엇 때문에 나를 쫓아오느냐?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어떻게 보면 엉뚱한 대답을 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동문서답과 같은 대답을 하는데, 무엇을, 에, 그 따르는 것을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이르되, 그랬더니 이 두 제자가 무슨 말을 하느냐고 하면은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그러잖아요. 너 무엇을 구하니? 이렇게 얘기했더니 선생님 어디 계시오니까 그렇게 얘기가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너 무엇을 구하냐 그랬더니요, 저 선생님, 예수님 어디 계십니까? 그래서 이거 주석을 보고 이렇게 설교를 들어보게 되니까 이게 뭐 그러한 말씀이 정확한 그 뜻이 뭐냐고 하면은, 너 무엇을 구하느냐 그랬을 때에 그 선생님, 그 선생님이라고 하면서 어디 계시오니까라고 하는 것은 뭐냐? 그것은 선생님과 같이 거하고 싶다. 선생님과 깊은 대화를 나누고 싶다. 그러한 뜻이 기록이 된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 무엇을 구하느냐 그랬더니 선생님과 같이 하면서 깊은 대화를 나누고 싶습니다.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예수님이 그 삼십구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제 와, 와서 보라. 그러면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열 시쯤 되었더라. 그래서 나는 선생님과 깊은 대화를 나누고 싶습니다. 선생님과 함께하고 있으니, 함께하고, 함께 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에 예수님이 뭐냐? 그럼 와봐라. 그것은 여러분 무엇을 하는 거다? 인간을 갖다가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음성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뭐냐고 하면은요, 우리가 찾아가는 종교가 아니라는 거예요. 찾아가는 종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콜링, 우리를 불러주셔서 그 만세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에 이끌려서 하나님께로 나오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제자도 와봐라. 그래서 이제 두 제자가 예수님을 따르게 될 때에 그때가 몇 시냐? 오후 네 시쯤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제자에게 무엇을 깊은 내용은 없지만은 예수님께서 그 제자에게 복음을 가르치게 되는 거예요. 그 복음을 듣게 됐을 때에 그 복음을 들은 사람이 누구냐? 두 사람이라고 그러는데 한 사람의 이름만 나와요. 누구죠? 바로 안드레라고 하는. 그리고 한 사람은 누구냐? 바로 오늘 이 본문을 기록한 요한 사도. 이렇게 두 명이다. 그러니까 그 요한 사도는 나오지 않는데 자기가 이 글을 기록했기 때문에, 자기를 기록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두 제자, 두 제자는 누구냐? 바로 안드레하고 요한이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복음을 듣게 되고 이 복음을 들음을 통해서 어떻습니까? 이 마음이 뜨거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 엠마오로 예수님이 그 돌아가셨을 때에 그 엠마오로 가는 두, 아, 엠마오로 가는 제자가 있었잖아요. 이제는 끝났다. 예수님이 죽었으니까 이제는 끝났다. 그랬을 때에 엠마오로 가는 제자를 부활하신 주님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뭐합니까? 그들에게 말씀을 풀어서 그들을 가르치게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에 그 제자가 어떻습니까? 막 마음이 뜨거워지는 거예요. 마음이 뜨거워져서 가들 발길을 뒤돌아서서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는 것처럼 이 안드레하고 이 한 제자가 예수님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무엇을 하시느냐? 그 복음을 듣게 되었을 때에, 그 복음의 메시지를 듣게 되었을 때에 그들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는 바로 예수님을 만난 축복은 뭐냐? 이 증거하는 삶을 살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사십 절에 보게 되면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요한의 말을 들은 예수를 따르는 에, 에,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래서 이 안드레, 이 베드로의 그 형제, 베드로의 동생이다 형이다 나와 있진 않지만은 이 안드레가 이제 그 복음을 듣게 되고 그 마음이 뜨거워지게 될 때에 사십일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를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한대. 그러니까 마음이 막 뜨거워진 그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예수님을 경험하게 되면은 어떠한 역사가 나타나게 되느냐고 하면은 전하지 아니하면은 안 될 수 있는 그러한 뜨거운 마음을 주신다는 거예요. 이 복음에는 능력이 있는 거거든요. 복음은 능력이 있기 때문에 이 안드레는요, 찾아가서 뭐 하느냐? 바로 그 형제 베드로에게 말하는 거예요. 그 베드로에게 무슨 얘기를 하느냐? 나 예수를 만났다. 그래서 오늘 사십이 절에 보니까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를 번역하면 베드로라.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 안드레를 보게 되면은 성경의 기록이 그렇게 많이 나와 있진 않아요. 그 사도행전, 아니, 요한복음 육 장에 보게 되면 안드레가 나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 오병이어의 기적 할 때 이 안드레가 나오는데 오천 명이 있는데 먹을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 먹을 걸 주어라 그랬더니 빌립은 뭐라고 그러느냐고 하면은 무슨 얘기 하냐고 하면은 이들을 먹이려면은 이백 데나리온의 돈이 필요하다. 이백 데나리온이라고 하면은 한 데나리온이 한 사람의 일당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작게 잡아도 한 이백만 원 정도. 그런데 안드레는 뭐 하시는 분이냐? 그 말 듣고 바로 순종해가지고 그 오병이어 그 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가지고 있는 애를 찾아가서 데려온 사람이 안드레거든요. 그러니까 이 안드레는 이 예수님에 대해서 아시는 거예요. 이분은 하나님이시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그 예수님이 바로 구원자이고 또 예수님이 그 축복이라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복음, 예수님을 만난 분들은 뭐하는 삶을 살게 되느냐? 바로 복음을 증거하는. 그래서 그 복음을 증거하게 될 때에 그 안에서 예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예수님의 권능이 나타나게 되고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만히 보세요. 안드레가 그 복음의 열정을 가지고 자기 형제를 전하지 않았다면 그냥 가장하지만 베드로라고 하는 위대한 그러한 사도가 나올 수 있어요. 그 안드레를 통해서 그가 전도를 받게 되고 예수님께 나와가지고 베드로는 어떻습니까? 한 번 복음을 전할 때 막 삼천 명, 오천 명이 그 회개를 하는 그러한 역사가 나타나잖아요. 이 안드레를 통해서 복음을 받은 안드레를 통해서 이 전하게 되고 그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바로 이 복음, 그 예수님을 만난 것이 가장 큰 축복이고 그 예수님을 만난 분들은 입술을 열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영육간에 축복해 주시는 그러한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귀한 은혜와 깨달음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오 장 드리시면서 준비하신 예물 오늘 드리시겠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놀라워 나 처음 믿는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 목사님께 선물 기도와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우리 하나님을 사모하는 하나님의 반석들 이렇게 모여서 귀한 예배 드리며 또 귀한 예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넘치는 은혜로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마 이제 십일월 구일 날서부터는 이제 뭐 코로나하고 함께 간다고 해서 이제 정상적인 예배를 드릴 수 있다고 어제 김성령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자기네도 바로 자기가 부흥회를 한다고. 그래서 시월 구일, 십일월 구일이요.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아마 교회도 어, 코로나 예방주사를 다 맞은 분들은 인원에 관계없이 아마 시월 구일, 십일월 구일서부터는 이제 드릴 수가 있고 아마 식사도 할 수 있고 그렇다고 그러는데 아무튼 그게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좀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일어서셔서 일장 부르시고 우리 축도하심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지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극진하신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역사 충만 감동하심이 오늘 예배를 드리는 믿음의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나이다. 아멘.